그 시원한 첫 소식 기환 씨가 준비해왔죠?
네, 저는 두 분께 질문을 드릴게요. 두 분 그 자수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자수요?
알죠.
뭐 예를 들면 명수 씨가 뭐 어젯밤에 야식 뭐 먹었어요? 자수하세요. 이런 자수 말고요.
어떻게 하셨죠?
명수 씨 뭐 어떤 걸로 이해하고 계시죠?
<laughs> 아유, 뭐 자수라고 하면요. 저 같은 조식을
네.
네.
하고 참한 그런 여인들이 한 땀 한 땀 놓는 요 자수잖아요.
한 땀. 네.
아, 저기 절반은 맞는데
모르셨어요?
<laughs>
저처럼이란 단어는 옳지 않아요.
모르셨어요?
예, 용석 씨 뭔지 아시겠어요?
<laughs> 왜요, 왜요?
알죠. 그 뭐 아까 말씀하셨던 뭐
예.
네, 한 땀 한 땀.
과거에
네.
네.
모 여인분들께서 정말 조신하게 한 땀 한 땀 뭔가를 놨던
그렇죠. 네.
네, 네.
그 자수, 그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근데 그 자수 중에서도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강릉 자수입니다. 예로부터 강릉 지역에서는 말이죠. 이 여인분들이 생활용품에다가 갖가지 술을 놓아서 사용하곤 했었는데 이게 바로 강릉 자수거든요. 모양이며 디자인이며 색감이며 그냥 수리수리 마술이 예술입니다. 이번에 이 강릉 지역에서 이 새로운 자수를 기반으로 한 작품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다녀왔는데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네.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여러분, 강릉 자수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로부터 강원도 강릉 지역에서는 말이죠. 옷이나 침구류, 보자기 이런 생활용품에 술을 직접 놓아서 사용하곤 했었는데요. 요거를 가리켜서 강릉 자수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이렇게 역사와 전통이 깊은 강릉 자수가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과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다가왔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오랜 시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강릉 자수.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함께 간직한 작품으로 재탄생한 강릉 자수의 이모저모를 함께 살펴보시죠. 화려한 색감으로 눈길을 끄는 작품들. 이번 전시회를 위해서 호주에서 날아온 서춘희 작가의 회화 작품들입니다. 보십시오. 컬러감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말이죠. 보고 한눈에 반했어요.
예쁘네요.
예.
저게 자수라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아니 제가 지금 잠깐 둘러봤는데도 이 색감이 너무 화려해서 저의 눈을 딱 사로잡거든요. 그런데 동시에 또 이 수수한 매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묘한 매력이 이게 지금 공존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마저 작품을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예술감과 확 살아오르네 그냥. 동양적이면서도 마치 서양화를 보는 듯한 느낌. 강릉 수보와 강릉 색실 누비 등에 담겨있던 문양과 디자인을 활용해서 시각적으로 발전시킨 작품들입니다. 여기서 잠깐 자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동양 자수를 살펴보면요. 동양 자수는 페르시아에서 처음 시작돼서요. 인도와 중국을 거쳐 고려시대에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오게 됩니다. 이쁘죠?
자, 우리의 전통 자수는 화조와 산수, 길조 동물 등을 주로 표현하는데요. 이 조선시대로 들어오면 사실적이고 장식적인 문양, 그리고 선명한 색채로 표현된 자수가 눈에 띄게 되죠. 이 29점의 작품들이 그러면은 그 전부 다 강릉 자수를 모티브로 하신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아, 네.
아, 제가 5년 전에 강릉 자수를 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 보고 너무너무 좋고 아름다운 것이고 우리 것이고 그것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지금 작품을 그러니까 5년 전부터 시작한 거죠.
네. 근데 이 자수라는 게 사실 뭐 강릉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이 강릉 자수가 갖고 있는 어떤 우수성?
그렇죠.
혹시 작가님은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뭐 제가 뭐 전문인이 아니라서 뭐 우수성이라든가 이렇게 분별 있게 딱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아주 섬세하고 칼라도 그렇고 그 한 점 한 점 떴던 것들이 진짜 저 어머니가 예전에 그 밥상보를 만들고 이렇게 해주셨던 옷을 손으로 만들어 주셨던 그런 것과 굉장히 일치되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훌륭하고 지금도 뭐 예전에 있던 것이 다시 돌아와갖고 부각이 되고 요즘 젊은 세대들도 옛날의 것을 아름다워하고 간직해하고 사랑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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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강릉 자수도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좀 더 많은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그저 우리의 소중한 전통, 오래전 유물이 아니라 살아 숨쉬면서 전 세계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강릉 자수, 또 강릉의 디자인. 실험적이지만 거부감이 없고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
The first time ever I saw
그야말로 작품이네요.
그렇죠.
your
이거는 제목이 땅 따먹기.
아! 어?
하나, 둘, 셋.
아, 그러네요. 여기 적혀 있네요.
네.
하나, 둘, 셋.
제가 이 작품을 시작해가지고 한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네. 아.
왜냐하면은 한문이 나오면 사람들이 오 저거 중국 글씨네. 그리고 그다음에 어디에 일본 글씨가 나오면 저거 일본 글씨네. 근데 한국 글씨가 나오면 저거 무슨 디자인이야?
바로 옆 전시실에선 또 다른 작품들이 고운 빛깔과 재밌는 디자인을 입고 한껏 뽐을 내고 있습니다.
smile, though your heart is aching.
색감 보세요.
Smile even though it's breaking.
이야, 이쪽에는 말이죠. 또 마찬가지로 다양한 작품들과 더불어서 실제 그 소품들까지 좀 전시가 되어 있는데, 가방, 안 그래도 저 지금 가방이 다 헐어가지고 해져가지고 하나 사야 되는데, 어우야, 어때요? 이쁘지 않아요?
오,
가방 하나 바꿨을 뻔했는데. 이 옛날 문양과 디자인, 그 느낌을 살렸다고 해서 복고풍? 아니죠. 그렇다면 촌스럽다? 천만에요. 요즘 스타일로 새롭게 변신해 젊은 층의 인기를 끌만 하더라고요. 아, 저한테도 물론 찰떡같이 잘 어울리고요.
잘 어울리네요.
네, 모델 같죠?
<laughs> 예뻐요.
하트 받으세요.
진짜 기환 씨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네.
자, 규방공예, 그중에서도 자수 문화가 발달했던 강릉. 이 조각보, 수보자기, 색실누비 쌈지를 거쳐서 이런 새로운 작품들이 세상에 나오게 된 데는요. 수십 년간 강릉 자수의 매력에 빠져 작품을 모으고 또 전시해온 동양 자수박물관 안영갑 관장의 역할이 무척이나 컸습니다.
강릉 자수의 그 진짜 매력은 그 19세기 조선 말기에 어떻게 강릉 여인들이 그런 추상 미술을 했는지, 그런 추상적인 도안, 문양, 그러기다가 화려한 오방색, 그리고 또 아름다운 스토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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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현대 문화 콘텐츠에서 가장 중시하는 세 가지 요소를 강릉 자수가 벌써 조선 말기에 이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작품에, 강릉 자수에. 이제 강릉 자수는 과거형이 아니다. 현재 진행형이고 미래형이다. 이제는 그런 유물로서는 이미 과거형이지만은 그 유물 속에 담겨 있는 그런 가치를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이걸 발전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다양한 장르와 협업도 해야 되고 융합도 하면서 강릉 자수의 그런 그 미래 가치를 우리가 새롭게 만들고 확산을 시켜야 된다.
예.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강릉 자수가 경계를 넘어서 현대 미술, 그러니까 회화, 그리고 또 디자인 분야하고도 이렇게 충분히 만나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실험적인 가능성을 우리가 이번 작품 전시에서 보여주려고 그렇게 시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품 전시를 했습니다.
네. 네. 관장님의 말씀처럼 강릉 자수의 문양은요, 오랜 세월을 지나왔지만 현대적인 감각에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가방이며 혹은 문발 형식의 디자인들, 오히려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친근하기도 하고요. 참 그 수수한 매력이 있습니다. 저한테도 좀 작품을 소개를 해주시죠. 지금 들고 계신 걸 혹시 보여주실 건가요?
아, 네. 저 이렇게 가방을 만들었는데요.
네, 네,
그동안에 쭉 어, 자수로만 했는데요.
네.
자수도 들어가고, 여기 보면 우리 집 강아지가 들어갔거든요. 이건 자수예요. 네, 네.
아유나, 귀엽다.
그리고 이제 그림을 조금 일부 자수만 하면 또 이렇게 싫증을 내시는 분도 계셔서 그림도 이렇게 넣어서 자수를 이렇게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네. 사실 제가 뭐 미술 잘 모르긴 하는데 자수가 있으니까 뭔가 좀 입체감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림을 하니까 뭔가 심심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노린 거죠.
네, 네, 네. 네, 네.
잘했다고 칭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잘했어요.
아, 예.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란 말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요. 옛 작품들을 잘 보관하고 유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앞으로는 더 발전된 디자인과 작품들을 만들어내고 그걸 세상에 알리는 것도 무척이나 중요할 것 같죠.
네.
네, 강릉 자수를 바탕으로 새롭게 탄생한 작품들을 만나봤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이 있었는데 익숙한데 보이면서도 새롭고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거는 근데 직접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쁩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게 이제 뭐 기계로 찍어내는 게 아니고 작가님들께서 이걸 한 땀 한 땀 이렇게 다 짜신단 말이에요.
네네.
그 작가님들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옛날에 이 강릉의 그 옛 연인분들이 직접 짜셨을 거 생각하니까 약간 역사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뭉클하셨나요?
네, 네.
무엇보다도 호주에서 오신 그 서춘희 작가님 작품 보셨어요? 굉장히 모던하고 저랑 또 잘 어울리는 그런 작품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 예.
네. 예. 아까 기환 씨가 그 영상에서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이다 이런
<laughs>
그렇죠.
명언을 남겼어요.
네, 맞아요.
예.
정말 요즘에 그 한국 전통 그 예술 작품들을요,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재해석하면요, 뭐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번 전시회 가서 느꼈던 건 뭐냐면 강릉 자수의 미래는 정말 앞으로 무궁무진하다.
네.
그리고 이번 전시회 제가 언제까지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 말일 31일까지 강릉 시립미술관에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강릉 자수 이야기 잘 만나봤습니다.
네.
네.